사순절 40개의 숨 기도. 이제 바른 자세로 앉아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편하게 숨을 들이쉰 후 천천히 내쉽니다. 들이쉴 때는 주님의 뜻을 구하고 내쉴 때는 나를 흘려보냅니다. 우리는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으며 사람으로 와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인간의 삶과 역사를 진리와 해방의 길로 이끄시는 성령을 믿습니다. 교회는 모든 생명들이 본래의 숨을 찾도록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하고 교우들과 나누며 섬기는 신앙 공동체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운동을 실천하고 정의, 평화, 생명의 예수살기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감사하며 헌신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나의 삶에 살아 움직이며 진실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 편이 되시어 큰 일을 하셨을 때에 우리는 얼마나 기뻤던가. 주님, 네겝의 시내들에 다시 물이 흐르듯이 포로로 잡혀간 자들을 돌려보내 주십시오.
약한 자의 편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세종호텔 해고 노동자들을 원래 있던 자리로 돌려보내 주십시오. 우리 새민족교회 교우들은 마음 모아 연대하며 하나님께서 보이실 큰 일을 기대합니다. 부당하게 쫓겨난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 연대하는 사람들이 모두 기쁨을 되찾길 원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